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춘향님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아, 저 지금 뭐 그냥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고 있었어요. 왜요?
그렇군요. 그럼 이만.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못 본 사이 되게 예, 되게 이상해지셨군요. 춘향님 안녕하세요.
<laughs> 저 죄송한데 원래 이랬어요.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아, 춘향님 오랜만이에요. 뭐, 뭐, 왜요? 무슨 무슨 용건이라도 있으신가?
없어요.
아, 없어요. 그냥 전화했어요.
네.
같이 게임하자고 전화한 것도 아닌가?
네.
아, 그래요? 그럼 나, 나 혼자 그러면 이렇게 설, 나 혼자 게임할 생각하고 있었나?
<laughs> 아이 뭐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아니 뭐 우리 예전에는 같이 막 게임도 많이 했는데 요즘 춘향님이 바빠가지고.
그럼 본인이 안 부르는데 어떡해요?
아니, 안 부르는 게 아니고 춘향님이 맨날 바빠가지고 막 오늘도 그 데바데 하는 거 내가 잠깐 봤거든.
봤어요?
네.
저 몇 등 했게요?
끝까지는 못 봤어. 나도 바빠서.
와, 이거 본 척하네. 그냥 썸네일만 살짝 봐 가지고 어 또 <laughs> 전 게임은 창모드 합니다.
<laughs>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앞마을의 한 팀. 파랑 색깔. 아니 그거 말고. 아니 그거 말고. 아, 왜, 아, 왜 그래? 아이, 파랑색 탄 없어? 어어어어. 왜 그래?
어 던질까 말까? 제가 던질 것 같아요, 안 던질 것 같아요?
이춘향은 안 던지지.
틀렸어요!
야, 진짜.
<laughs>
어! 뭐야, 진짜 던져? 조심해.
다음부터는 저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해 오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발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야, 사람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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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잡았어 잡았어.
<laughs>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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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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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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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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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뭐, 어? 어, 뭐야 이거?
이게 뭔 몰라.
어, 뭐야 이거? 와, 와, 와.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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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우와!
야, 뭐야 이거? 오!
우와, 멋있어!
와! <laughs>
저기 봐! 폭탄이 터지고 있다!
오! 야, 야, 이거 진짜 신기하다. 야, 신기하다 이거. 뭐야 이거? 자, 자, 우리 자, 춘향아 맵 열어봐.
응.
자, 지금 우리가 땀목 쪽으로 갈 거야. 탐목 쪽으로. 자, 근데 여기 이게 민가 쪽으로 가면 굉장히 위험하겠지? 그래서 우리는 여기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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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갈 거야 이거. 방금 춘향아,
<laughs>
춘향아 맵 다시 열어봐. 내가 방금 뭐라 그랬어?
엽. <laughs> 일로 간다고요.
아!
으이구, 거기가 위험하다고 그렇게 일로
<laughs>
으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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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구. 맵 열고 확인할 때부터 알아봤어. 그냥 나 따라왔으면 그냥 살아가지고 앞에 걸었겠구만. 그냥 어디 뭐 안전하다고 글로 간다는 거야? 하여튼.
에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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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휴. 야, 방금은 내가 가고 싶은 데 갔으니까 이제 네가 가고 싶은 데 가자.
에?
야, 내가 너 따라갈게. 잠깐만, 춘향아.
네.
내가 지금 잘못 보고 있는 거야?
아니요.
어디 가고 있는 거야? 야! 야, 어디?
저 구름바가 말을 달리며 소금 같은 별이 더 있고.
야, 어디 가? 야!
여기 바다 밑 보셨나요?
아니, 안 봤는데 너 때문에 보게 생겼다. 고맙다, 야.
어, 여기 그럼 그거 있는 거 몰라?
뭔데, <laughs> 뭐가 있는데? 야, 참으라고?
참아 참아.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네.
없네?
<laughs> 이곳은 아무것도 없는 걸로.
없네?
<laughs> 화명 났습니다. 따따딴. <laughs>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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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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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살, 엄살 부리지 마요. 이런 거 같다. 사람 쉽게 안 죽어요. 강해져라. 강해져라, 이춘향.
죽으면 어, 죽으면 어떡할 거예요? 죽으면 어떡할 거예요?
깨지고 부서져라, 이춘향.
근데 박사님 피가 왜 더 없어요?
몰라, 누가 갑자기 땅 밑으로, 그러니까 물속으로 들어가라 그래가지고.
더 빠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면서.
아니야, 포기하지 마.
하지만 박사님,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않는 게 더 멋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지만 박사님, 그냥 죽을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박사님, 거기 갈 수 있겠죠. 하지만 박사님, 저희 여기에서 죽으면 어떡해요? 하지만 박사님, 박사님 피가 많이 없는데 괜찮으신 건지. 하지만 박사님, 거기에서 끊으시면 어떡해요, 박사님. 저는 포기하지 않고 갈게요.
나오세요. 야, 이럴 거면 그냥 따로 해. 야, 이럴 거면 그냥 따로 내려서 따로 파밍해서 따로 만나.
<laughs> 냉면, 냉면, 냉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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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번에 드링크도 없단 말이야.
제가 드릴게요.
고맙다. 야, 너는 드링크가 이렇게 생겼냐?
왜 이걸 안 마시지?
이거 마시면 죽어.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왜 드렸는데 안 먹어요?
아니, 그걸 어떻게 먹어? 연막탄을 누가 먹어? 아, 어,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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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빵빵빵, 빵, 빵, 빵!
어, 망했다.
빵빵빵, 빵, 빵! 빵빵빵빵빵빵빵, 빵, 빵! 아, 진짜 많이 때렸는데. 와, 이게 안 되네. 와.
하나 기절.
아, 안돼 이춘향.
근데 진짜 엄청 많이 때렸는데 이거를 이거를.
어, 뭐야 이거?
뭐야, 뒤에 사람이 있는데?
잠깐만. 저, 저 왠지 컴퓨터 같은데?
집에 있다, 집에 집에 문. 와. 일 등 보여주나?
보여줘?
일 등 보여주나?
보여줘 한번? 아, 지나갈 수 있겠지? 그렇지.
큰일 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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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아닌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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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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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당신은
어? 저기 사람. 쏘면 안 돼. 왜냐? 내 위치가 들통나기 때문이지.
달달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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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적팀 잘한다. 죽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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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라!
아!
정말 아쉬운데요. 이런 이런
이런 이런.
정말 안타까워요.
정말 어쩔 수가 없었다.
이거를 일 등을 못했네.
그러게 말입니다.